일 강입니다. 일 강의 제목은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이 무엇을 나타내고 있냐? 요게 이제 큰 주제죠. 성경이 도대체 뭔 얘기를 하고 있냐? 성경에 다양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성경은 이렇다라고 밝히고 있는 바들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의 많은 해석보다 성경 자체가 성경은 이런 책이야 라고 밝히는 구절은 무엇보다도 그 어떤 해석보다도 탁월하고 정확한 해석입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서 성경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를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 성경의 궁극적인 기록의 목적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아, 물론 다른 걸 다 다루고 이것을 결론으로 다루는 것도 좋지만 먼저 결론을 보고 그 다음에 성경이 기록한 여러 가지 특징을 할, 살펴보면 조금 더 선명하게 다가올 것 같아서 말씀드렸는데, 성경의 궁극적인 기록의 목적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는 것이고, 또 너희로 하여금 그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이 궁극적인 기록의 목적입니다. 요것이 기본이고 요것이 기초고 요것이 전부고 요것이 프리즘입니다. 아, 이것을 통해서 볼 때 모든 것이 선명해진다는 거죠. 자, 성경의 특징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의 특징이 이사야 먼저 일 번의 삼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이 성경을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대요. 그게 성경입니다. 근데 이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도 빠진 것이 없대요. 하나도. 빠진 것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완벽하다는 거죠. 예. 올바른 구원의 메시지를 전달하기에 완벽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기에 완벽한 하나님의 약속이 적힌 것이 완벽한 것이 이 성경입니다. 동시에 제 짝이 없는 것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짝이 있대요. 아, 이 무슨 말이죠? 구약과 신약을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언과 성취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틀림없이 구약은 오실 것이다. 신약은 그분이 오셨다. 짝이 없는 것이 하나도 없다. 빠진 것도 하나도 없다. 완벽하면서 짝이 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진 바 된 거죠. 자, 이것을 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로 이렇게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설명하는데 하나도 빠지지 않았다. 완벽하다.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는데 짝이 없는 것이 없다. 그대로 증언했다는 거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믿어지게 하는 것이 성경 기록의 목적이라고 얘기할 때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과 연결해봐도 완벽한 겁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루어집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중에 가장 핵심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언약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그리스도의 언약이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어, 그분이 오실 거라는 것, 그분의 십, 어, 이 동정녀의 탄생, 십자가 고난, 그리고 부활하심과 그러고 나서 승천하시고, 어, 성령께서, 어, 이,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한 자에게 임하시고, 그리고 그분은 하늘 보좌에 계시다가 다시 오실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되었습니다. 다 성취됐고 지금 하나 남아있습니다. 그분이 다시 오신다는 거죠. 틀림없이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다 이루어집니다. 세 번째는 시편 십구 편 팔 편 구 절에 보니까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의 특징입니다. 말씀은 정직합니다. 또 말씀은 순결합니다. 그래서 눈을 밝게 하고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또 말씀은 정결합니다. 또 말씀은 진실합니다. 그래서 다 의롭다고 얘기합니다. 이 부분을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성경 말씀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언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밝힌단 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언될 때, 계시될 때 일어난 일이 뭐냐? 마음을 기쁘게 하고 눈을 밝게 하고 정결하게 하고 그 다음에 진실하게 하고 의롭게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증언되어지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깨달아질 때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뭐냐? 하나님 말씀의 특징이 그대로 살아난다. 마음이 기쁘고 어, 눈이 밝아지고 그 다음에 정결해지고 의로워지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말씀의 특징이 말씀이 살아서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와 무관한 게 아니라 사실적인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거죠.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먼저 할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입니다. 이 성경이 묵상해 보면 얼마나 놀라운 성경인지 몰라요. 여호와의 입이 명하셨고 여호와의 영이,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다고 할 때부터 대단한 것이지만 어, 모든 예언, 성경에 기록된 모든 예언이 이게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받아서 말한 것이고 그게 적힌 겁니다.
성경 하나하나, 말씀 하나하나가 그런 의미로 볼 때 너무 놀라워요. 하나도 빠지지 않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고 정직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깨끗하고 진실하고, 예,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오 번에 보면 디모데후서 삼 장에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계속 볼 때 어, 익숙한 게 뭐냐면 이렇게 통독에 많이 익숙합니다. 이게 통독에 익숙하지 정독에 익숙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충 아는데 아, 그거, 그 구절 알아 라고 얘기하는 것 같고 깊이 아는 거하고 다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이러면서 능히 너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라고 얘기해도 되는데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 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믿음이 어디 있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이에요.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짧은 한 구절이지만 많은 게 담겨져 있습니다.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줍니다. 그 구원은 어디 안에 있냐? 믿음 안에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이라. 이것을 어디서 주냐? 성경이 준다 그 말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이 맞아요. 틀림없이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런 역할이 언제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과 이 구절은 따로 떨어진 구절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성경의 기록의 목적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그렇게 믿으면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습니다. 그렇게 믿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 성경에 기록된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책망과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책망을 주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기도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언제 그런 일이 우리에게 벌어지느냐? 예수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으실 때 이런 것들이 다 살아나는 겁니다. 열심히 교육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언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계시되어지고 믿으실 때. 그리고 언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믿어지고 계시될 때 생명 얻은 자를 통해서 이 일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런 자에게 성경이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이 살아나는 거죠. 이것이 진정한 교훈이구나. 이것이 올바른 책망이구나. 이렇게 해야지 바르게 할 수 있고 요것만이 올바른 의로 교육할 수 있구나. 제가 지금 갖다 붙이는 게 아니에요. 모든 성경의 기록의 목적이 이건데 그 목적을 가지고 다시 성경을 보기 시작을 하면 모든 게 살아나는 겁니다. 따로 떨어진 게 아닙니다. 우리 속담 중에 참 맞는 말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잖아요. 널려져 있는 구슬입니다. 그걸 하나로 쭉 깰 수 있는 비밀이 뭐냐? 적어도 성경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이 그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성경 구슬 가지고 쫙 꿰어보는 거예요. 예, 이렇다 저렇다가 아니라 이거 하나로 볼 때 다 살아나는 겁니다. 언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어질 때. 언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어질 때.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살아있고 항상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로소 거듭날 수 있습니다. 히브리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운동력이 있습니다. 예리한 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깊이 들어오면 우리 모든 부분들이 쪼개집니다. 잘못되어 있는 것, 부족했던 것, 아니면 잘못된 방향으로 가 있는 많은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쪼개진단 말이에요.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 영역까지 모든 부분에 문제가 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 부분에 하나님 말씀으로 깊이 있게 들어오는 거예요. 다 찔러 쪼갭니다. 그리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너무 거울과 같은 너무나 선명한 복음이 다가올 때에 다른 것이 다 정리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기록 목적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이 들어오게 됐을 때 사람들이 많이 깨끗함을 느끼게 되고 선명함을 느끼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동안 그런 게 너무 많았어요. 분명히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래야 됩니까? 저래야 됩니까? 이거 해야 됩니까? 저거 해야 됩니까? 이게 올바른지 저게 올바른지, 이게 하나님의 영광인지 저게 하나님의 영광인지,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저게 하나님의 뜻인지, 이렇게 분명히 뜻대로 살고 싶은 사람들이 많고 나름대로 뜻대로 살고자 이 그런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전부 갈급하긴 한데 전부 자기 방법이고 자기 식이고 자기 해석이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이 선명하게 전달이 되니까 뭐가 올바른지 뭐가 그렇지 않은지, 어떻게 인도를 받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가 정리가 되는 겁니다. 마음과 그 생각을 판단한다 그랬어요. 찔러 쪼개며 판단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혼과 영과 관중을 고서 그 모든 부분까지 살려내는 겁니다. 그리고 올바른 마음과 생각을 판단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저는 막연하게 말씀 붙들고 인도받으라 맞는 말이지만 굉장히 사실은 큰 말입니다. 우리 인생이 다들 그렇지만 한 번 사는 인생들이잖아요. 걸어가 본 적이 없는 일이고 각각 개인이 다 틀리거든요. 모든 상황이 다 틀립니다. 그 모든 각각 개인을 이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빛입니다. 올바른 빛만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참된 빛만이 사람을 바로 살릴 수가 있고 인도할 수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렇게 내 눈앞에 겨우 이렇게 캄캄한 칠흑같이 가는 캄캄한 밤에 이 등잔불 들고 눈앞에 보이는 요것을 걸어가는 그 정도가 아니라 그냥 이 캄캄한 이, 이, 이 산길이 그냥 앞에 그 이 뭐 쌍라이트 켠 것처럼 환하게 보이는 거예요. 단순히 이거 해야 됩니까? 저거 해야 됩니까? 그 정도가 인도가 아니라 우리 인생 전체가 보이는 거예요. 남은 인생 뭘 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래서 내 발의 등일 뿐만 아니라 내 길의 빛이라 모든 것이 환하게 보이는 겁니다. 가끔씩 결혼식장 같은 데 가면 예식장에 왜 신랑 신부 입장하는데, 입장하는데 양쪽에 이렇게 불 이렇게 전구 쭉 넣어가지고 그 길이 쫙 보이는 것처럼요. 내 길의 빛이라 완벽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성경의 특징을 공부하는 게 아니고 말씀이 어떤 것인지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많은 사람들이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평탄하기를 원합니다. 형통하고 평탄하기를 원하는데 자기 나름대로 사는 것이 문제입니다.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평탄하고 형통하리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이것이 신약에 넘어와서 우리에게 뭐라고 해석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약속 주셨으니까 그 약속을 순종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 주신 약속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신 이유는 순종하라. 순종하면 그 모든 축복을 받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거거든요. 원리가 똑같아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줬습니다. 약속으로 줬습니다. 지키라는 거죠. 행하라는 거죠. 순종하라는 겁니다. 동일한 얘기요.
그래서 열 가지 특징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사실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성경이 내게 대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 당신 자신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성경의 특징이고 목적입니다. 제가 사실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제일 마음에 성경이 야 이게 이전에도 알았던 구절이지만 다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이라는 눈을 가지고 보기 시작을 하니까 이게 의미가 다르고요. 깊이가 다르고 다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지. 어, 다 이루리라 그 말도 다르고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 이게 찔러낸다는 것도 이것도 다르고 주의 영이 모았다. 입이, 입이 명하셨고 주의 영이 모았고 하나도 빠짐이 없고 제 짝이 없다. 이런 것도 다 다르고 이 여호와의 계명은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고 마음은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롭다. 이 말씀들이 그냥이 아니라 다 살아오는 거예요. 그 중에 어 제가 참 감사했던 것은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대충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성경이라고 얘기할 때에 구약 성경, 신약 성경이라고 얘기할 때에 그 영어로는 뭐라고 쓰냐면 구약 Old Testament, 그다음에 신약은 New Testament 쓰잖아요. Testament 뭔지를 대충은 알고 있었지만 준비하면서 제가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Testimony라는 얘기가 구약과 신약인데 이거는 testimony 원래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증언이란 뜻이에요. 증언. 유언이란 뜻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밝히 증언한다고 얘기할 때 그 증언이 testimony예요. 유언한다라는 것이 testimony예요. 요게 이제 어, 구약과 신약으로 아예 고유 명사가 되면서 Old Testament, Testament, New Testament 됐을 때 그 고유 명사로 됐을 때는 뭐라고 해석이 되고 있냐면 약속이 적힌 증명서라는 뜻입니다. 구약 옛날 약속이 적힌 증명서, 신약 새로운 약속이 적힌 증명서, 구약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약속이 적힌 증명서, 신약 그분이 다시 오실 것이라는 약속이 적힌 증명서 그거요. 원래 의미는 증언한다 뜻인데 이게 이제 고유 명사로 되었을 때 약속이 적힌 증명서라 그게 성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이 이 뜻이구나. 언약, 언약의 증명서구나. 약속, 그것의 증명서고 동시에 유언이고 증언이구나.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기록의 목적과 이 성경의 이름이 너무 맞는 말이요. 그런데 사실은 성경 이름 자체도 New Testament, Old Testament 이 이름 자체도 희미해져 버렸고 기록의 목적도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오늘날 신약을 공부한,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다 성경의 특징을 논합니다. 이렇다 저렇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성경 공부 조금 한 사람도 전부 다 성경은 이런 특징이 있다 저런 특징이 있다 다 얘기합니다. 삼십구 권, 이십칠 권이 어떻고 구약은 어떻게 분류되어 있고 신약은 어떻게 분류되어 있고 그 특징이 뭐고 역사적인 배경이 뭐고 뭘 뜻하는가 하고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얘기들이 떠돌고 있는데 실제로 가장 중요한 이게 뭘 뜻하는지 기본적으로 Old Testament, New Testament 그게 뭘 뜻하는지 성경이 왜 기록되었는지를 그 핵심 하나 빼, 빼버리니까 수많은 것들이 난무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놓쳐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성경은 증언으로 주신 겁니다. 유언으로 주, 주신 겁니다. 약속이 적힌 증명서로 주신 것입니다. 메시아의 약속이 적힌 증명서요. 그분이 오실 것이라고 이 그분의 오실 것에 약속이 적힌 증명서 구약입니다. 그분이 다시 오실 것이라는 약속이 적힌 증명서 신약입니다. 성경은 증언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증언이 성경의 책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한 말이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게 성경이라고요. 이게 기록의 목적일 뿐만 아니라 성경 이름에 그렇게 딱 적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놓친 겁니다. 예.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들고 성경의 기록의 목적을 회복해야 되겠고 이 성경의 이름 뜻이 뭘 얘기하는지를 우리가 깊이 있게 알아야 되겠단 말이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다시 성경을 돌아보게 됐을 때 그게 구슬이 서말이 끼워지는 것처럼 하나씩 하나씩 다 그 의미가 살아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성경에 많은 다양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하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를 유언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의 약속을 어, 적은 증명서가 성경입니다. 그 하나의 약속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약속입니다. 이것이 적힌 어, 증언, 이것이 적힌 증명서가 성경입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이 적힌 의미를 정확하게 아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